안녕하세요. 오늘 횟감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 삼치, 참돔, 감생이, 쥐치. 이거 복어는 손질할 줄 아시는 분만 주문하세요. 이건 그 제가 손질해서 보내는 거 아닙니다. 받아고 손질하시면 돼요. 큰 차이는 안 나는데 그래도 할 줄 아시는 분이 드시는 것도 맛있죠. 석장뜨기해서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 바로 썰어 드시면 되고요. 죽상어입니다. 죽상어 뭐 팔 점 팔, 사 점 구, 삼 점 이구. 얘도 죽상어인데 같은 죽상어인데 약간 여기 좀 색깔 틀려요. 펜 가격은 똑같습니다. 생김새는 비슷한데 종류로 따지면 얘가 죽상어예요. 얘가, 얘가. 저 딱 세 마리 중에 앞전에 먹어본 게 저거거든요. 저상어. 전문 용어를 내가 모르는 게 뱃살이 맛있어요. 뱃살이 샤브샤브로.
어저께 불어만 틀어놓고 수도를 안 돌려가지고 활 붕장어가 죽어버렸습니다. 다 죽은 건 아니고 이런 살아있는데 하얗게 된 것은 죽은 거예요. 이렇게 죽은 놈도 있고 산 놈도 있어요. 다 지금 다 건졌거든요. 씨알 아주 잔씨알 아닙니다. 이거 보시면 굵어요. 이렇게. 아이고. 삼 킬로그램 손질하면은 뼈랑 머리랑 제하고 이 킬로그램 맞추면은 되더라고요. 살순 살만요. 어, 크기 차이 있습니다. 이거 크죠? 크, 큰 것도 있고 좀 작은 것은 이런 것도 있고.
국내산 참홍어입니다. 암치예요. 수치 아니고 팔 점 팔 킬로그램대부터 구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대까지 있습니다. 통째로 보내드리고요. 손질 요청하시면 따로 각손질 이만큼 손가락 넓이로 해가지고 껍질 안 벗기고 자른 것은 한 마리에 만 원 추가되고요. 회 완전히 떠갖고 보내는 것은 한 마리에 이만 원 추가됩니다. 백이십 미 파조기입니다. 보시면 우시알 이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죠. 자, 속시알 한번 볼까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육 점 삼 킬로그램 올라갑니다. 백육십 미 참조기입니다. 우시알 이십일 센티미터. 이건 안 뒤집을게요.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차이고요. 십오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이건 참조기라서 딱 보시면, 근데 이게 십육 점 일 킬로그램 나오죠 지금. 이 얼음 때문에 그래요.
손질은 간단해요. 그리고 딱 비닐 딱 긁어갖고 갖고 손가락에 넣어 갖고 아가미를 딱 잡고 떡그락 빼면 이 까만 창자가 따라 나와요. 요거 요거 요거. 자, 여기 이렇게 까만 이 까만 창자가 보이죠? 자, 이래 손질 끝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손질을 하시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손질해갖고 그 그릇에다가 참조기를 부어놓고 소금 밥그릇으로 한 세 개 정도 부숴갖고 섞어요. 섞어갖고 세 시간 동안 삼십 분마다 뒤집어 주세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한 두 번 씻어가지고 요즘에 밖에다가 하루 정도 말리면 선풍기 틀고 말리면 금방 마릅니다. 그래갖고 말르고 나면은 소분해가지고 랩에 싸갖고 냉동 보관해서 드시면 돼요.
풀치입니다. 두 지 반 내에 왔다 갔다 해요. 크기 차이 있고요. 상자에 담은 거고요. 배 터진 게 지금 섞여 있어요. 구 킬로그램에 오십오 마리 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것은 육십 마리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어떤 것은 오십일 마리 왔다 갔다 해요. 사이즈가 굵은 것들은 오십 마리 정도 올라갈 수도 있고, 근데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육십 마리에서 오십 마리, 오십오 마리 내라고 그냥 그렇게 해서 마칠게요.
소금 간한 갈치젓 십오 킬로그램입니다. 그 김장에 넣어갖고 갈아갖고 드셔도 되고요. 반찬해도 되고, 젓갈로 한 팔 개월 이상 또 육 개월 이상 조금씩 꺼내서 무쳐갖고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치 이십 미 팔 점 영, 칠 점 칠, 칠 점 팔 크기 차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달고기입니다. 앞전주 금요일날 판매를 했는데 손질을 못해서 판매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손질해서 준비실 넣어놨다가 오늘 보내드립니다. 손질하기 전 무게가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 백여섯 마리 정도 됩니다. 총 열 세트를 나눠서 보내드릴게요.
자연산 민어입니다. 통치요. 작은 민어를 통치라고 합니다. 크기 차이 있고요. 삼십오 센티미터 내외입니다. 소금간해서 말렸으니까 받으시면은 구이나 찜으로 드시고요. 구이로 할 때는 아주 약한 불에 하셔야 돼요. 되셨으면 찜으로 드십시오. 자연산 농어입니다. 요거 지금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왔다 갔다 크기 차이 있고요. 소금간해서 말렸으니까 받으시면은 구이나 찜으로 드시고요. 구이로 할 때는 아주 약한 불에 하셔야 돼요. 되셨으면 찜으로 드십시오. 보시는 참조기는 안강망 발아조기입니다. 씨알이 큰 게 아니에요. 시월 달에 냉동 넣고요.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센티미터 그러는데 이십 센티미터 넘은 것은 많지가 않습니다. 보편적으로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막 그래요. 씨알이 크다고 생각하고 이거 주문하시면 안 돼요. 여러 상자라서 한 상자에 뭐 십팔 킬로그램짜리도 있고 이십 킬로그램짜리도 있습니다. 키로수가 많이 나간 것들은 사백사십 마리, 삼사십 마리 그러고 되고, 키로수가 적게 나간 것들은 삼백 마리 후반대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마리수가. 그리고 다라에다 물 받아갖고 한 상자 원망 넣어갖고 녹여도 되고요. 그늘에 놔두고 겉에부터 녹으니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뜯어가지고 손질해갖고 뭐 소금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상자 판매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한 상자씩 냉동돼서 상자째 대박스로 나갑니다. 젓갈 담으시거나
뭐 조림, 구이, 반찬하십시오. 사십 미 병어입니다. 냉동이에요. 사이즈가 커요. 보시면 이렇게 이십칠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합니다. 이십오 센티미터는 기본적으로 넘고요. 십사 점 이 킬로그램 나갑니다. 다음으로는 쫄복어입니다. 복어 중에서도 독이 가장 많다는데, 뭐 손질할 때는 내장 빼불고 머리 잘라불고 반 갈라가지고 칼집 내갖고 물속에 담가놨다가 이십, 삼십 분에 한 번씩 반나절 정도 갈아주면은 돼요. 그러고 나서 이빠이 말려갖고 죽으로 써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손질할 줄 모르시면 주문하시면 안 돼요. 멸치 액젓입니다. 이건 십 킬로그램짜리고요. 이건 오 킬로그램짜리예요. 삼 년 이상 숙성된 것이라 맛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젓갈쌈장입니다. 갈치젓이고요. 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십육 킬로그램 판매하는데 일 킬로그램는 그 그릇에 담아서 보내드리고 사 킬로그램는 봉지에 담았고 십육 킬로그램는 한 깡으로 보내드립니다. 드실 때 쪽파나 깨소금 같은 거 넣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뭐 삼겹살이나 밥 비벼 드실 때 넣어요.